아이쿠, 원시시대에 가다! 22,135페이지. 여기 있군. 팝콘 만들기. 가운데 버튼을 잡아당기고 팝콘을 넣은 다음 오른쪽으로 두 번, 왼쪽으로 세 번, 그 다음에 다시 오른쪽으로 반만 돌리고 이번엔 왼쪽으로 반에 반을 돌리면 다 됐다. 이제 10초 동안 기다리기만 하면 되겠군. 루루루루루.
저 왕자님, 이건 팝콘 만드는 법이 아니라 타임머신 사용법 같은데요?
뭐? 으아! 왼쪽으로 반에 반에 반이었잖아. 그걸 왜 이제 알려주는 거야?
아, 왕자님, 어디 계세요? 어?
어? 어?
왕자님!
응?
괜찮으세요? 왕자님? 왕자님? 왕자님?
먹자. 오! 먹을까? 불! 굽자! 맛있다!
왕자님!
내 정체가 탄로날까봐 나도 원시인인 것처럼 하고 있었다고. 이제 빨리 현재로 돌아가자, 비비! 타임머신을 다시 작동시켜!
아이, 그건 왕자님이 다시 버튼을 돌려주셔야 하는데요.
으아, 이 쓸모없는 보물로봇 같으니! 오른쪽으로 두 번, 그 다음에 뭐였더라? 됐다! 타이밍! 어쨌건 제대로 돌아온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아요, 왕자님.
그런데 이게 무슨 냄새니? 응?
아이고.
도와주세요, 왕자님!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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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왕자님이 절 쫓아오고 계시잖아요!
거기서! 거기서 나가!
대체 이 녀석들이! 아이쿠 너!
비비, 타임머신을 작동시켜라! 지구 괴물을 피해 과거로 100만 년!
과거를 몽땅 불바다로 만들 셈이야? 우리에게 편리한 생활을 하게 해주는 불. 하지만 조심하지 않으면 무섭고 위험하기도 하다고. 한번 시작된 불은 주위의 벽지나 커튼 등으로 옮겨 붙으면 순식간에 번져서 집을 태우거나 사람을 다치게 하는 화재로 이어질 수도 있지. 그러니까 함부로 성냥이나 라이터, 촛불 등을 켜거나 가스레인지를 만지거나 화약이나 폭죽 등으로 불장난을 해서는 절대 안 되겠지? 만약에 집안에 있을 때 불이 났다면 혼자서 불을 끄려고 하지 말고 큰 소리로 불이야 외치면서
불이야! 불이야!
얼른 문을 열고 집 밖으로 나가는 것이 중요해. 그리고 주위에 아는 어른이나 경찰에게 알리고 도움을 요청해야 해. 물론 보호자에게도 연락을 해야겠지? 불은 우리가 마시는 공기 중에 산소에 의해서 타오르게 되는데 당황해서 뛰거나 몸을 흔들게 되면 공기가 더 잘 통하게 돼서 불이 더 크게 일어난다고. 그러니까 불을 끄려면 일단 그 자리에 멈춘 다음 불이 붙은 곳을 바닥으로 가게 해서 연기를 들이마시지 않도록 두 손으로 얼굴을 가리고 불이 완전히 꺼질 때까지 몸을 굴려야 해. 그리고 가능하다면 젖은 담요로 몸을 감싸주면 더욱 좋겠지?
알겠다, 지구인. 불이란 건 정말 무서운 거구나.
자, 어린이 여러분 모두가 기다리던 아이쿠 극장 시간이 돌아왔어요.
왜 그러십니까, 왕자님? 혹시 팝콘이 아까워서 그러시는 건...
계속 생각나.
또 만들어 두시면 되죠. 이번엔 타이머를 제대로 돌리셔야.
아니야, 그깟 팝콘 때문에 고민한 게 아니라고. 난 또 불이 나면 어떻게 해야 할지 아직도 모르겠어. 그러니까 지구인, 항상 소화기를 들고 옆에 대기해두고 있으라고.
말했잖아, 아이쿠. 불이 나면 혼자 끄려고 하지 말고 큰 소리로 도움을 청하라고.
불이 활활 타는 걸 생각만 해도 무섭단 말이야.
그래, 일단 불이 나기 시작하면 금방 커지기 때문에 아주 아주 조심해야지.
성냥이나 라이터 같은 물건으로 함부로 불장난을 하거나 난로 주위에서 뛰어놀거나 폭죽을 갖고 놀면 안 되겠지?
그럼 그 무서운 불을 안 볼 수 있는 거야?
물론이지. 불은 아이쿠한테만 무서운 게 아니야. 불은 누구에게나 무서워. 그러니까 불이 나지 않도록 항상 조심해야 해. 알았지?
네!
자, 그럼 아이쿠 테스트 나갑니다. 다음 보기 중 화재를 예방하는 올바른 행동은 어떤 걸까요? 1번, 혼자 있을 때 가스레인지로 요리를 한다. 2번, 성냥이나 라이터를 가지고 놀지 않는다. 3번, 함부로 폭죽을 터뜨리며 논다. 정답은 이곳에서 확인해주세요. 오늘 이야기를 열심히 본 친구들은 모두 정답을 맞힐 수 있겠죠?